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삼부토건입니다. 삼부토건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이 없고요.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이 없어요. 그리고 오늘 거래량 증가하면서 좀 밀렸다. 수급상으로 그냥 소스하고 거래량 증가하면서 밀린 음봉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갭하락으로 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추세상 하단이 일단 지지라인이 돼요. 그리고 큰 N장으로 보게 된다면 일봉상으로, 요게 일봉상으로는 이제 조그만 N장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 밀렸고 요렇게 밀릴 수 있는 N장이 이제 조그만 N장이에요. 그리고 요 전저점을 살짝 이탈해요. 1340원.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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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으니까 요런 N장으로 빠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 봤을 때는 여기 앞에 있는 전고점 넘어가기 전까지 매수 관점이 안 돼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6월 9일 날 이거든데 얼추 N장으로 왔다가 살짝 rebounding 나오고 이제 밀렸어요. 그러면 얘도 날짜 그냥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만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목표치를 주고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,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저항 구간이 또 이렇게 생긴 거죠. 이 정도 구간 2005원, 그 다음에 2065원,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에요. 그러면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려와서 지지하고 대칭으로 올라가면 뭐 얼추 62선 내려오면 62선 정도 눌리고 지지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야 되겠죠. 요까지 올라갔을 때는 다시 이 라인을 2005원 라인을 다시 타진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 전저점 먼저 때리고 눌렸을 때 이번에는 여기 갭으로 띄운 라인 지켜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. 이게 좋은 쪽의 얘기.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큰 N자형이 일단 살아있다고 보시고요. 1670원 정도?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마지막 N자형으로 내려가는 조그만 N자형이 이렇게 내려가는 N자형이 돼요. 갭을 그냥 포함해서 잡겠습니다. 이 정도. 그럼 얘는 1845원 정도. 그 정도 관점으로. 거기서도 양봉 뜨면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시고요. 아니면 두 번째 돌파 양봉 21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